깎고 자르고 다듬고 인장에 인생을 건 오늘의 주인공. 그의 인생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최초로 제가 명장이 됐죠. 2001년도에.
제1호 대한민국 인장공예 명장, 그 거룩한 명장이 보여주는 인장의 품격.
안녕하세요. 저는 인장공예 명장 최병훈입니다.
인장공예 명장 최병훈 씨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서울시 강북구. 만나자마자 휘적휘적 그의 보물 창고를 향해 앞장서는데요.
요거는 이제 벼락 맞은 대추나무 아주 귀한 거고요. 이렇게 타버려서 여기만 물이 가라앉아요.
도장의 재료로 쓰일 나무를 하나 둘 모아두는 공간이랍니다.
딴 건 다 뜨는데.
꼭 대추 나무인데 벼락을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지금 비싸죠, 귀해서. 이거는 도장 재료, 도장 요만큼 해서 조그만 거 하나서 200만 원 넘죠.
우와. 아, 진짜요?
예?
회양목, 먹감나무, 돌배나무 등 밀도가 가장 조밀하고 단단한 나무들만 사용한다는데요. 재료로 선택받고도 인고의 시간을 거쳐야 빛을 본답니다.
이거를 얼마나 이렇게 말리고 하시?
지금 5, 6년 된 게 있고, 저쪽 거 같은 건 십몇 년씩, 한 7년 됐고요.
5, 6년?
예, 이런 것이 한 지금 6년 그리 됐고, 요것이 한 4년 됐네요. 지금 이게 귀하니까 정원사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고택하다가 있으면 갖다 줘요. 그러면 난 삶아서 이렇게 넣어놓는 거예요.
아, 근데 그렇게 오래 기다려야 돼요?
이게 그렇지 않으면은 갈라져 버리면 나무라는 것은 4분의 1로 갈라지거든요. 요 숨구멍이 있는 숨구멍에서 네 가지로 갈라져 버리거든요.
나무로 태어나 인장으로 거듭나기까지 참 쉽지 않죠?
쓰는 건 이거만.
드디어 최병훈 명장이 오늘 작업할 나무 한 토막을 결정했습니다.
가서 또 만들어 봅시다.
바로 이것이 최병훈 명장의 작업 공간인데요. 숨 돌릴 새 없이 나무를 고정하고 손수 나무를 다듬기 시작합니다.
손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럼 몰라요. 그러면 자연적인 걸 못 만들지.
어,
대패로 하면 반드시밖에 안 되잖아. 이런 걸 만들려면 방법이 없지. 이렇게 해야지.
이름을 새길 면을 다듬는 과정, 이렇게 재료를 깎는 데만 2, 3일이 걸리기도 한답니다. 단순히 인장이라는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주인을 대신할 표식을 만드는 것이라는 그의 철학을 느낄 수 있는데요.
옛날 글자를 자꾸 찾아서 하나 어려 붙여서 여기서 디자인을 연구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거죠.
일단 글씨체를 먼저 선택하시는 거예요.
예, 글자를 선택을 해야만이 도장을 새길 수 있으니까요.
그가 직접 고안한 서체 종류만 약 7가지. 크고 작은 글씨, 가늘고 굵은 획, 한 획을 그을 때도 사용할 사람을 생각하며 긋습니다. 네 글자가 하나의 그림으로 바뀔 때까지 쓰고 또 써보는데요. 고심 끝에 정해진 서체를 인장 재료에 옮겼습니다.
포자라고 해서 반서로 써넣기고요. 거꾸로 써놓은 글자를 써놓는 과정이었고, 지금 이제 첫 번째 새기기 과정이에요. 이게 첫 번째 디자인을 써놓은 과정에서 글자를 평균적으로 수평을 고르게 지금 만들어 놔야 안 틀어지죠. 나중에 여기서 틀어져 버리면 나중에 다 틀어지니까.
가로 세로 약 1cm, 이 작은 공간에 넉자의 글씨를 새기는 수양과도 같은 과정. 그 과정에 그가 들인 시간과 정성은 감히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인데요.
초벌 새긴 거고요. 요게 두 벌 새기기는 그놈을 갈아내고서 검정 걸로 입혀놓으면 파진데 안 파진데 구분이 되잖아요. 그걸 보고 선을 맞추면서 다시 또 새기고, 그 다음에는 깊이 새기기를 들어가요. 깊이 새겨놓고 나서 또 다듬어 놓고 찍어 놓고 봐서 또 틀어지고 뭔 거 있으면 또 수정을 하죠.
인장에 조각칼을 가져다 댈 때마다 그가 주문처럼 되새기는 말이 있는데요. 사용할 사람에게 부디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정성 들여 만든 인장이 좋은 일에만 쓰이도록 온 마음을 담아 눌러 새긴답니다.
하루 종일 글자 넉 자를 가지고 옮겼다 당겼다 틀어진 것 바로 잡고 이렇게 놀망 놀망 글자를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이 제가 하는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세월하고 낭만인 거죠.
무려 50년 동안 최병훈 명장이 새긴 인장만 수백 수천 개. 새긴 이름도 나무 종류도 셀 수 없지만 무수히 많은 인장엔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답니다.
직접 글자를 새겨 넣는 겁니다. 제가 새겼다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200년 지난 다음에는 내가 새겼다는 표식이 안 나오잖아요. 나 죽고 난 뒤에. 그렇기 때문에 난 이걸 꼭 새겨 넣습니다. 작품했을 때는.
깊은 사명감과 자부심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됐거든요. 이렇게 완성이 됐으니까
제작 과정을 옆에서 들여다본 후 완성된 것을 보자니 단순한 인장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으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한 사람의 인생과 철학을 담은 인장의 무게는 꽤나 묵직한데요.
심성을 다한 내 표시가 그 사람하고 공감이 이루어졌을 때만 좋은 인장으로 바뀌어요. 서로 심성이 통했으면 이 사람은 이렇게 잘할 것이다, 열심히 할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었고, 또 그것을 새겨놨을 때 그 문양이 딱 마음에 들어버려요, 그분은. 그래서 그분은 진짜 고마워하고 그 마음이 서로 통해요.
자신만의 독특한 서체를 연구하기 위해서 한 달에 인장 제작 의뢰를 두세 개만 받을 정도로 인장을 대하는 자세가 남달랐는데요. 젊은 시절에는 선배 장인들의 솜씨를 분석하기 위해 150여 개의 인장업소를 찾아다닐 정도였답니다.
기계화가 다 되면서 이 필경 일은 할 곳이 없어진 거예요. 공판 타자가 나오고 타작이 왕성해서 사진식자가 나오고 이러면서 인쇄가 빠르게 바뀌어버려서 내가 갈 곳이 없어져서 이것을 그러면 글자하고 연관이 있는 걸 하고 싶어서 한 게 도장이었죠.
필경사를 거쳐 그가 뛰어든 인장업계는 결코 만만치 않았는데요. 선배가 작업한 도장을 얻어서 끊임없이 연구하며 실력을 키워나갔답니다. 그 인고의 시간을 거쳐 2001년 인장공예 명장으로 거듭난 거죠.
문자를 탄생시키는 게 되고요. 거꾸로 새겨서 찍어서 볼 수 있으니까. 그러려면 글자를 분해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필요하더라고요.
명장의 서재에는 고문헌 자료로 빼곡합니다. 낮에는 인장을 파고 저녁에는 고증 연구에 매진했다는데요. 글자가 생기기 이전의 문자와 옥새까지 인장의 역사를 연구해왔답니다.
이거는 글자가 생기기 전에 회화적으로 동물을 이용해 가지고 소국들이 서로 물건을 교환할 때 찍어서나 들고 갈 수 있는 그 표시 역할이 됐던 도장이라고 보여요.
글자란 자고로 형상 문자에서 발전된 것. 글의 어원을 이해하고 분석하는 것은 인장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생각한 것에서 비롯된 여정이랍니다.
학문적인 연구는 못해도 도장을 팔라 그러면 자당, 자법, 글자가 생기는 원인, 또 글자를 장을 넣는 몇 자 글자를 가지고 하나를 결합시켜서 한 문양으로, 하나의 문양으로 만드는 것은 할 수 있어야 이쁜 도장이나 좋은 도장을 만들 수 있다고 봐야죠.
그렇게 터득한 지식을 이제 후배들에게 물려주고 있다는데요. 그래서인지 여전히 공부를 게을리할 수 없답니다.
제가 지금 5년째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제일 고통받았던 거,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이 인물을 만드는 과정을 중요시해서 그거를 책으로 만들어서 후학들한테 주고 싶은 거죠.
인장업이라는 직업을 명장이라는 이름으로 한층 격상시키고도 후배 양성이 남은 사명과도 같답니다.
아, 제자한테 뭐 좀 교정 좀 보여달라고 싶어갖고.
아, 제자가 계세요?
제자는 뭐 나가 같이 배우는 거지, 나이 먹어가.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최병훈 명인의 50년 역사를 지켜본 주변 이들은 명장을 향한 칭찬으로 입이 마를 새가 없습니다.
다 쫓아다니면서 이제 학생들을 이런 분이 있으니까 배우러 오라고 내가 팜플렛을 만들어 가지고 다 돌리고 그렇게 해서 강북구 문화원에다가 강좌를 이게 하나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거기서 지금 이제 후계자를 자꾸 이렇게 양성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벌써 그게 12년이 됐어요. <laughs> 12년 됐어.
벌써 12년째 문화대학을 통해서 후배를 양성하고 있는 최병훈 명장. 어느새 제자들은 그의 가르침 끝에 인장업을 이끌어가는 동료가 됐습니다.
2차까지 교정. 여기 존자하고 여기에 존자하고 인전을 주로 보지 말고 소전에서 봐가지고 소전이 맞는지 안 맞는지 소전의 뜻을 나타내. 이걸 다 묶어놓은 쪽으로 설명이란 말이에요.
그런 그에겐 또 하나의 큰 꿈이 있다는데요.
글쎄요, 저는 이제 현재 어떤 자료로 필요한 것만 고르고 나머지 그게 부족하다 그러면 나 죽는 날까지는 내가 만들어서 무료로 기증해서 거기에다 완성을 맞춰서 후학들이 보고 인장도 이런 게 있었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것만 있다면 난 기꺼이 해야죠.
인장을 작품 세계로 생각하며 외길의 삶을 살아온 최병훈 명장. 그가 연구해온 결과물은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일 겁니다.